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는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는지 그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첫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스스로 선택해서 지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죄를 지은 것은 나인데 죽으신 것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주신 그 생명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숨을 쉬는 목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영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생을 받았다고 하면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생의 의미를 반만 이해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마치 우리가 죽은 뒤에 가는 천국을 의미한다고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완전한 영생의 의미가 아닙니다. 영생의 의미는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그 순간부터 나는 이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이 나는 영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을까? 두 번째 이유. 예수님이 죽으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은 성경의 66권의 수많은 구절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구절입니다. 그만큼 요한복음 3장 16절 안에는 성경의 가장 중요한 진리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세시대 철학자이며 신학자였던 안셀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짧지만 매우 인상적인 제목의 글을 썼습니다. 그 제목은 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는가? 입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을까요? 안셀무스는 자신의 이 글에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이유, 더 정확히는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안셀무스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단순히 죄의 빚을 갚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없애고 탕감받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고 밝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이 되시고 죽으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위해서, 당신의 형상대로 손수 빚으신 그 인간을 위해서, 당신의 생기를 불어넣으신 나를 위해서, 그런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얼마나 깊이 깨닫고 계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실제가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처럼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세상을 사랑하셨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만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세상을 사랑하셨습니까? 자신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라는 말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다는 것은 사실 자신의 전부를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자신의 십자가에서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희생시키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독생자를 주심으로, 다시 말해서 자신의 전부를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구절을 나름대로 해석하며 힘을 내며 이 구절을 인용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 하나님은 내가 구하면 뭐든지 다 해주실 거야. 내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면 자기 아들도 주셨는데 당연히 집, 차, 돈, 내 삶의 문제 해결 등등 뭐든지 다 해주실 거야.
저는 이 말씀을 이런 식으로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종종 봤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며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조금 달랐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앞으로 내가 원하고 구하면 모든 것을 무조건 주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만능 치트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수암교회 중고등부 그리고 청년들, 자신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주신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런 진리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중고등부와 청년부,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기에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 시기에 하나님 한 분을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십니까? 사실 이 질문은 지난 한 주 동안 제 자신에게 던졌던 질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많은 시간을 노력을 했습니다. 보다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몇 주 동안 촬영하는 방법들, 편집하는 기술들, 수많은 강의들을 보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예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대면으로 드리는 예배뿐만이 아니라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었던 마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라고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배 영상을 찍다 보니 좋은 퀄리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주변의 동료 전도사님들에게 도움을 주며 예배 영상을 함께 찍어주었습니다. 그러다 며칠 전에 한 전도사님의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의 퀄리티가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퀄리티 좋은 영상을 보면서 기뻐하는 그 전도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사님과 함께 그 영상을 보면서 정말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그 영상을 계속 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뻐하고 있는 그 순간에 제 마음속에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 만들어진 영상을 보면서 너무 기뻐하고 있는 제 마음속에 하나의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내가 이렇게 기뻐했던 적이 있는가? 아니, 더 정확히는 지난 한 주 동안 나는 주님으로 인해서 이렇게 기뻐했던 적이 있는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주님께 가장 좋은 예배로 올려드리고 싶다고 시작한 이 영상 작업이 어느 순간부터 내 자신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나는 주님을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 자신을 더 사랑하며 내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왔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 전도사님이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된다. 어떤 사람은 생각한다. 이때가 기회다. 또 어떤 사람은 생각한다. 이때가 그때다. 이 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게는 이 글을 보며 묵상을 할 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이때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하며 주말에 편하게 쉬고 자신이 해야 될 일들, 자신의 스케줄에 따라서 움직이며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며 삽니다. 그리고 그 삶은 평일의 삶까지 이어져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그리스도인은 이때가 그때다 라고 생각하며 주일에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을 예배하고 언제든 볼 수 있는 그 영상 예배를 평일의 삶 속에서도 계속 꺼내어 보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기회의 때로 여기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 동안 주님을 더욱 사랑하셨습니까? 우리 주님은 지난 한 주 동안 여전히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으로 여전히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주님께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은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하셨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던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죄는 분명히 나 박상록이 지었는데 예수님이 이 박상록의 이름표를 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주실 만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한 주 동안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 한 분 더욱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영상을 통해서라도 주님 만나고 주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깨달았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매일 더욱 알기 원합니다. 이전에 내가 경험했던 그 사랑보다 오늘 더욱 주님 사랑 알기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사랑에 반응하며 나 또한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 시간들이 우리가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기회의 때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함께 예배 드릴 그 순간을 간절히 기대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